새날을 여는 새벽 말씀 나눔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8번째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은 어제 함께 살펴볼 본문을 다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21절로부터 5장 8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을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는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고린도전서 4장 21절로부터 5장 8절 말씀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나의 열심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을 알아가는 겁니다. 나의 열심을 강조하려면 사실 성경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성경 없이도 다양한 봉사가 가능하고 성경을 몰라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감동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말씀과는 무관한 종교, 하나님과 무관한 종교, 그저 최선을 다하면 복을 받을 수 있다고 믿는 이방 종교처럼 번질되어 버립니다. 우리 기독교에는 하나님이 계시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가 읽고 배우고 알아서 정말 멋진 삶, 행복한 삶, 자유로운 삶, 평안한 삶을 살도록 안내해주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늘 말씀을 읽고 성경이 약속하는 행복한 삶을 우리 삶 가운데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관한 두 가지 중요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1장 11절에 나오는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그리고 두 번째는 5장 1절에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두 가지 소식에 대한 바울의 표현 방식은 좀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분쟁에 관한 소식은 글로에라는 사람이 직접 와서 전해주어서 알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만약 글로에가 와서 알려주지 않았다면, 말해주지 않았다면, 그가 편지로 이야기해주지 않았다면 바울은 이 사실을 몰랐을 겁니다. 교회에 분쟁이 있다라는 것은 꽤 흔한 일이고 사실 그렇게 심각한 문제로 여겨지지 않아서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직접 구체적으로 말해주기 전에는 사실 잘 알기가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반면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이 5장의 음행의 문제는 누군가 직접 바울에게 전해주어서 알게 된 것이 아니라 바울이 소문을 듣고 알게 된 것입니다. 이는 이 음행의 문제가 당시 얼마나 커다란 이슈였는지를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누가 전해주지 않아도 멀리 떨어져 있던 바울이 들을 수 있을 만큼 널리 퍼진 큰 소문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는 당연한 겁니다. 교회에서 음행이 있다는 사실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기도 하지만 이 음행의 내용이 좀 심각할 만큼 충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교회 안에 누가 싸웠다라는 내용보단 교회에서 누가 큰 성적으로 큰 문제를 일으켰다라는 내용이 더 빨리 사람들에게 퍼지지 않습니까? 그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라면 교회에 분쟁이 있다라는 것과 음행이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느 것을 더 시급한 문제로 여기실 것 같습니까? 아마 음행의 문제가 더 크고 충격적이기에 빨리 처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바울은 이 순서를 바꾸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두 가지 문제를 모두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음행의 문제를 먼저 다루지 않고 분쟁의 문제를 먼저, 그것도 더 크게 다룹니다. 분쟁 문제는 1장부터 4장까지 이 4장에 걸쳐서 다루었고, 음행의 문제는 5장과 6장, 이 단 두 장만을 할애해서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세상 사람들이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 대하는 태도나 오늘 우리가 일반적으로 교회 안에 만약에 이런 문제가 있었을 때 반응하는 것들과는 전혀 다른 접근 방식을 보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의 특이한 접근은 여기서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5장 1절을 보시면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라는 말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라고 말한 후에 일반적으로는 그 음행을 행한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야 할 것 같지만 바울은 그 사람이 누군지, 어디 출신인지, 언제부터 그렇게 했는지, 왜 그렇게 했는지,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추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기서도 바울은 우리의 예상을 벗어납니다. 5장 2절을 보시면 그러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했느냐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음행한 당사자가 아니라 그들을 대하는 교회의 태도, 교인들의 태도에 더 큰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교만하여져서라는 말을 사용함을 통해서 음행을 행한 당사자가 아니라 교인들에 대해서 너희들이 이런 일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일에 대해 교회가 그리고 너희 성도 모두가 통한히 여기지 않고 있구나. 음행한 사람이 회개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아니라 이 일을 통해서 교회가, 교인들이 이것에 대해 반응하고 이것에 대해 반성하고 있지 않구나라고 그들을 책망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 6절에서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도 음행한 사람, 음행한 당사자가 아니라 그것들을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고린도 교인들의 태도를 지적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처리하는 우선순위도 그리고 처리하는 방식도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과는 다르게 이 일을 처리하고 있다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에 발생한 음행, 이건 단순한 음행이 아닙니다. 그냥 누구와 누가 바람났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울의 표현에 따르면 이방인 중에서는 없는 음행이었고 감춰진 것이 아니라 동네방네 소문이 다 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고린도 교인들은 이 일에 대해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습니다. 바울의 말 속에 고린도 교인들의 행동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2절을 보시면 교인들은 음행한 사람이나 음행한 사건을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이런 일이 교회 안에 발생했다고 슬퍼하지도 않았고 아파하지도 않았고 심각하게 고민하지도 않았습니다. 통한히 여기지도 않았고 그 일을 행한 자를 쫓아내지도 않았습니다. 이러한 고린도 교인들의 태도를 보고 바울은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라고 지적합니다. 그렇다면 왜 고린도 교인들이 이런 심각한 음행 문제에 대해 교만했을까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당시 상황을 좀 더 깊이 살펴보아야 합니다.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라는 표현이 다소 선정적이고 자극적이어서 사람들은 진실을 파악하기보다 감정적으로 이 일에 대해 반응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상식과 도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초지종을 들어보면 나름의 이유가 있고 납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현재 고린도 교회에 발생한 일은 매우 당황스러운 일이지만 단순히 망측한 행동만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 사건이 발생했음에도 교인들은 통한히 여기지 않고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 그것들을 이해할 만한 그들에게 나름 이유가 있었다라고 우리는 이해해도 무방합니다. 이 사건을 연구한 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이 사건은 당시 재산권과 관련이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이냐? 당시 로마법에 따르면 만약 어떤 사람의 아버지가 부자로 살다가 죽으면 그 유산의 대부분은 어머니, 이 경우에 계모입니다. 어머니에게 상속이 되고 아들에게는 일정한 몫만 남겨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남편이 죽으면 재산의 상당수가 아내에게로 가는 것처럼 이 동일한 사건이 이 상황에 발생했다는 겁니다. 문제는 죽은 남편의 아내가 살아있는 아들의 계모라는 겁니다. 따라서 아들 입장에서는 아버지가 많은 재산을 남기고 죽었는데 이 재산의 상당수를 물려받는 어머니가 자신의 친어머니라면 사실 별 큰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이 재산을 모두 물려받을 어머니가 자신의 계모라면 자신의 아버지가 일군 재산을 자기가 아니라 계모가 물려받게 되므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 계모가 만약 다른 남자와 결혼을 한다라고 하면 아버지께로 물려받아야 할 그 재산이 다른 남자에게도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아들은 큰 재산을 잃을 위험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아들이 어머니를 취하는 것, 이건 아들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아버지가 일군 재산을 지키기 위한 또 다른 방편으로 이해할 만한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이 사건의 배경인 겁니다. 따라서 아버지의 아내를 취했다라는 이 말은 아들이 아버지의 아내, 다시 말해 자신의 계모에게 어떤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아버지의 재산을 지키기 위한 방편으로 이 일을 사용했다라는 것으로 우리는 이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이 음행 사건을 문제 삼지 않고 이것들에 대해 크게 뭐라고 하지 않은 이유는, 어떤 조치를 취하지 않은 이유는 그들도 이 행동을 어떤 음행의 사건으로 보지 않고 재산권을 보호하기 위한 일종의 조치 정도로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사건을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랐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이것을 명백한 음행이다라고 간주했지만 고린도 교인들은 이것을 아버지의 기업을 물려받은 행동, 정당히 그럴 수 있다라고 좀 과하긴 하지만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해할 수 있는 행동이라고 여겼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바울과 고린도 교인들 사이에 어떤 중요하게 여기는 어떤 가치관의 핵심적인 차이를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사건을 판단하는 기준과 가치관이 달랐다라는 겁니다. 바울에게 중요한 것은 성도들의 성결함과 거룩함이었습니다. 하지만 고린도 교인들에게 중요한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니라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과 물려받을 유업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사건이 이상하게 여겨지지 않는 건 그들이 재산과 유업에 관심이 있었고 그게 그들의 가치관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었기에 그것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무슨 일도 해도 괜찮다라는 게 고린도 교인들의 생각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인들은 이 사건을 세상적인 관점, 다시 말해 로마법에 따라 합법적이다라는 관점에서 판단했습니다. 그들은 이 사람이 교회에 다양한 유익을 주는 유력한 사람이라고 여겼고 그가 많은 재산을 물려받아 잘 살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바울이 그들을 교만하여 져서라고 지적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성도로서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판단하지 않고, 다시 말해 하나님이 주인 된다라는 그 기준에 따라 살지 않고 세상이 중요하게 여기는 물질적인 기준에 따라 판단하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세상 관점에서는 옳더라도 하나님의 관점에선 잘못된 것을 옳다라고 주장하는 그 태도 자체가 바울이 보기에 교만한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라면 세상의 물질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셔야 그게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고, 그것 모두가 다 사라지더라도 하나님만 계시면 그것으로 족한 것이 성도의 삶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것을 그렇게 판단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이라고 말은 하면서도 그들이 생각하는 것, 하나님 말고 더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것이고, 그게 바로 오늘 나온 이 물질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더 높다고 더 중요하다고 여긴 이 태도를 바울은 교만하다 라고 여겼다라는 겁니다. 바울의 진정한 관심사는 여러분 6장에서 더욱 명확히 드러납니다. 다음번에 한번 살펴보겠지만 6장 9절에서 11절에서 바울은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유업이라는 단어는 5장의 이 재산 상속 문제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바울은 여러분, 세상의 재산과 아버지의 유업보다 하나님 나라의 유업이 얼마나 더 귀중하고 중요한지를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는 고린도 교인들이 세상적인 유업에는 관심을 두면서 정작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소홀히 여기는 것을 안타까워했습니다. 바울이 속상해하는 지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성도들아, 너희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은 자들이 아니냐. 하나님 나라의 유업은 세상 것과 비교할 수 없고 세상 것이 그것에 견줄 수 없는 것이며 가장 크고 가장 풍성하고 가장 존귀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이 바로 너희 가운데 주어졌음을 왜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게 바울이 안타까워하고 속상해하는 지점이라는 겁니다. 바울은 이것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이것을 강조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그게 어디 있습니까? 그거 어디에 써먹어요? 하나님 나라의 유업? 그게 뭔지는 몰라도 우리 교인 중에 한 사람은 음행을 했지만 아버지의 유업을 모두 물려받았대요. 아버지의 재산을 모두 물려받았대요. 그래서 그는 여전히 부자로 잘 살 수 있대요. 그리고 그게 합법이래요 라고 반응하면서 세상적인 성공과 부를 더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어야 할 세상, 하나님이 주인 된 세상에서 하나님이 아니라 더 중요하고 더 귀중하다고 여기는 자신들만의 가치가 그들 가운데 있었고, 사람들이 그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세상 가운데 그들이 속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울이 안타까워하는 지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여기서 자유롭습니까? 정말 하나님만 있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다 사라져도 나는 괜찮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리 만무하지만, 그럼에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나의 전부입니다 라고 고백하실 수 있는 분들이 얼마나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음행 문제보다 분쟁의 문제를 먼저 다룬 이유가 여기에서 드러납니다. 고린도 교회의 모든 문제는 본질적으로 성도가 무엇인가, 그리고 그 성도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와 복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면 풀릴 수 없는 문제라고 바울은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1장에서 4장을 통해 많은 시간과 지면을 할애하며 하나님의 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우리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또 우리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지에 대해 설명했던 겁니다. 세상은 알 수도 없고 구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선물로 주셔서 우리는 거룩한 자가 되었고 신령한 자가 되었으며, 세상이 우리를 부러워하고 세상이 우리를 바라보아야 할, 또 세상에 드러날 증거자로 우리를 세움받았다라는 것, 이게 바울이 성도들에게 하고 싶었던 이야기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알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사라지는 삶이기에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와 진정한 평화와 진정한 기쁨과 진정한 감사가 우리 가운데 솟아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울의 이야기였다는 겁니다. 세상 것을 많이 가져서 너희가 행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으로 너희가 행복할 수 있다. 세상 것을 아무리 가져도 너희가 충분하지 못하고 너희가 만족하지 못하지만 하나님 안에 있으면 너희가 기쁘고 감사하고 만족을 누릴 수 있다. 이게 바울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저는 이러한 바울의 주장이 우리에게도 고스란히 깨달아지고 알아지게 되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단순히 음행의 문제를 지적하기 위해 이 편지를 쓰지 않았습니다. 이 편지는 그들이 성도됨을 모르기에 발생하는 어리석은 행동들과 판단들로 인해 일어난 일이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참 성도란 어떤 존재인가, 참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자들인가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바울의 이야기를 들으며 내가 바로 하나님 앞에 그런 존재로 불리움 받았음을 깨달아 가시길 소망합니다. 세상이 알 수도 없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고, 알지 못하기에 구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이 끊임없이 우리의 삶과 동행하고 계시며 우리를 돕고 지키고 복되게 하시기 위하여 오늘도 누구보다도 수고하고 헌신하고 애쓰며 열심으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 그 하나님의 열심이 오늘의 나를 살게 한다. 이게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져야 할 우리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만약 여러분 우리가 바울처럼 행동한다면, 즉 바울과 같은 기준과 인식과 판단을 가지고 바울처럼 세상을 살아간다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며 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저런 사람들이구나. 그들이야말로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구나 라고 여긴다라는 것. 저는 여러분들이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이런 감탄을 받는 존재들로 살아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게 성도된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내신 하나님의 놀랍고 아름다운 일들을 기억하시고 또 오늘 여러분의 삶을 이끄시고 완성하시는 하나님의 그 위대하고 풍성하심을 깨달으시고 여러분의 삶에 주어지는 모든 것을 통해 더욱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 주셔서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보며 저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요 참된 하나님의 일꾼이구나 라는 경탄을 드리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성도됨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유업을 깨닫게 하시고 또 주어진 그 유업을 소중히 여기는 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아닌 것들에 눈이 멀고 세상의 재물과 성공에 눈이 멀어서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놓치는 일이 없도록 하여 주시고, 매일매일의 삶을 통해서 거룩함과 성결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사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